이번 주 주제가 또 무엇일지 굉장히
음.
아니요, 늘 일주일 동안 열심히, 예, 어느 때보다도 저는 목요일 날 항상 이걸 내요.
궁금해지는데요. 네. 주제를요?
근데 작가님이 목요일에 한 4시쯤 안 내면 마치 부채를 받으러 온, 예, 빚쟁이처럼.
어.
아, 근데 그것도 빨리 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이모티콘만 하나 딱 보내세요.
마감 시간.
빨리 내놔라 이런 식으로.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가 일주일에 가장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화요일부터 준비를 거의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또 재미있는 기사들도 많고
네.
음.
또 요즘에 여러 가지 재테크 수단들이 많아지면서 이번 주 준비는 조금 더 쉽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신감이 좀 생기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어떤 주제일까요, 오늘은?
요즘에 재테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만큼 방법도 다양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MZ세대 소액 투자자가 돼가지고 이게 넘사벽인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가지 않고 내가 소액으로 대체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자산 배분 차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투자든 올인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자산 배분 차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소액 대체 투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MZ 세대라고 하지 않나요?
MZ? <laughs>
MZ 세대라고.
아, 전 Z로 배웠는데 영국식 영어라.
아, 역시도 우리 예.
예, MZ로 할까요?
아, 네. MZ 세대라고 하는데.
요즘엔 더 MZ를 많이 하긴 하는데 뭐 MZ도
예, 그래, MZ로 할게요, 그럼.
<laughs>
아, 알겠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아, 그럴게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대체 투자. 이게 투자는 투자는 대체해서 하는 투자. 이게 어떤 방법인지 좀 알려주실까요?
채권이나 주식이 전통적인 투자 방식이었다면 그 전통적인 투자 방식에서 조금 빠져나와서 다른 대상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 방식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것이요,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음악 저작권 투자. 왜 저작권으로 내가 평생 행복하게 살고 있다라는 <laughs> 방송을 이렇게 보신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투자의 하는 대상이 되었고요.
아. 네, 네. 음.
리셀 투자, 그리고 조각 투자, 그리고 여러 가지 술에 대한 투자, 이런 것들도 대체 투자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오.
종류는 굉장히 다양할 것 같은데 이게 뭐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다고도 하셨고 왜 이런 대체 투자가 좀 주목을 받는지 궁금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넘사벽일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요.
음.
전통적인 주식과 채권과 부동산 시장이 조금 벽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정보도 좀 적고, 그래서
그렇죠.
음.
내가 수집도 하고 정보도 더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대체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주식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공매도 관련돼 가지고 또 주식시장이 많이 침체가 됐다가 여러 가지 요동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좀 벗어나와서 내가 좀 색다른 상품에 투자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이런 관심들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술품, 와인, 보석, 클래식카 등은 투자자들이 자산 배분을 위해 선택하는 대표적인 이런 대체 투자 자산이라고 하고요.
음.
대체 투자 상품은 소유하고 수집하고 그리고 그러고자 하는 그 인간의 본능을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다고 다 뛰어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대체 투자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좀 알아보고요.
음.
중요한 것은 시장 변동성 영향을 덜 받는 자산을 찾고 또 공부하고 그리고 자산 배분 차원에서 투자하는 게 옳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네. 음악 저작권에 투자하는 젊은 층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광고를 통해서도 많이들 접해 보셨을 텐데 저도 이게 호기심에 한 두어 곡 정도 사두긴 했거든요. 이게 어떤 투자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음.
아, 저는 재테크 여왕은 좀 그렇고 <laughs> 재테크 소녀라는 제가 별명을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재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처음 만날 때부터 굉장히 관심 없어 보이는 약간 시크한
죄송.
네.
느낌이었는데 알면 알수록 저작권 투자까지 하고 계시니까 굉장히 대단한 것 같아요.
굉장히 소액입니다.
예, 그리고 저작권 직접 그 음악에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저작권을 소유한 기업이나 펀드에 간접 투자하기도 합니다.
음.
오.
저작권 거래소에서 직접 저작권을 사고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포티파이, 넷플릭스 같은 각종 스트리밍 서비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틱톡이나 이런 소셜미디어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막 입소문이 막 나기 시작하면 히트곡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게 굳이 막 음악 방송에 나오지 않더라도 그런 입소문 때문에 계속 이게 저작권이 높아지면 그걸로 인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바로 이런 저작권 투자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맞아요.
직접 투자뿐 아니라 간접 투자도 포함이 된다. 그리고 이 밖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아까 술 얘기하셨죠?
네, 술 좋아하세요 평소에? 아, 고개를 끄덕거리시는 것 같은데.
네.
아, 안
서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좋아하시죠?
씨는
않았습니다.
안 좋아?
잘, 네.
아, 좋아해요?
<laughs> 아니,
굉장히 의외로.
아, 의외로.
관심은 많은데 술이 약합니다, 굉장히.
예.
맞아요.
네.
아, 수집하는 거 좋아하세요?
수집은 아직 안 하고 있는데, 네, 이게 투자 수단이 된다고 하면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제.
아, 그래요? 예, 저희 아버지가 퇴직하시고 난 다음에 계룡산에 한 3년 동안 다니셨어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뭘 희한한 걸 많이 캐오셔가지고 <laughs> 저 의미 없이 봤는데, 이번에 어버이날이라 제가 저희 고향이 충남 논산시 강경읍 산양리거든요. 그래서 논산에 가서
네.
네.
아버지가 이렇게 담궈놓은 술을 이렇게 봤더니 몇 년 전에 담궈놓은 술이고 언제 깔 거다 이런 걸 다 써놓으셨더라고요.
음. 네.
아,
오.
어.
술에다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해놓으신 거예요.
와.
아, 나름대로 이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수집하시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술도 이렇게 재테크 수단이 된다고 합니다.
음.
바로 가장 계룡산에서 나물 캐다가 이렇게 담궈놓은 거는 사실 자산 가치는 없을 수 있는데, 위스키는 전 세계적인 술이기 때문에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자산 가치가 좀 있어요.
음. 네.
지난 몇 년간 95년산 스카치 위스키가 병당 최소 100만 달러, 한화로 11억 3천만 원에서 200만 달러, 22억 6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와. 와.
영국에 본사를 둔 글로벌 부동산 회사 나이트 프랭크에 따르면 아시아 시장 수요가 늘어나면서 지난 10년간 장기 숙성된 위스키 가치가 5배 이상 올랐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투자자들의 입맛을 당기는 것 같습니다. 상당수 투자자는 유리병이 아닌 오크통에 담긴 위스키 배럴을 구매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아. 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와인 같은 경우에는요, 병에 담겨서도 그 숙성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의 그 가치를 계속 보존할 수 있는데 위스키는 병으로 옮겨지는 순간부터 숙성되지 않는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오크통에 있을 때가 자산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음.
위스키는 배럴당 가격이 11만 달러, 약 1244만 원입니다. 이 배럴이 약 230병 정도 나오니까 자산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이야.
네.
네. 와.
재밌네요.
병 말고 오크통에 담긴 알겠습니다. 또 기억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맥주하고 사실 뭐 위스키는
<laughs> 네.
네.
병에 아무리 놓고 예, 아무리 뭐 창고에 오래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laughs>
아이, 그럼요.
음.
변하거나 숙성되지는 않으니까. 예.
아유, 어.
이게 참 웃긴 게 아껴두려고 뒀는데 분명히 위스키를
네.
그러니까요.
취해가지고 그 뜯어서 언젠간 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침에 머리가 많이 아프죠.
그러면 이제 절망스럽죠.
예,
네,
아이고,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예.
저런, 저런. 네.
그런 실수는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술과 관련된 재테크 예도 짚어봤고요. 제 주변에는 요즘 그런 게 있어요. 운동화 한정판들 응모를 막 해서 당첨이 되면 그 당첨된 신발을 굉장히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아, 네. 네.
비싸게 프리미엄 붙여서 resell하는 그런 수단들도 젊은 층들한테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resell 투자인데요. 재판매한다는 뜻입니다. 한정판 제품 이렇게 기다렸다가 한정판 제품 샀다가 희소성이 높아질 때 팔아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 방법인데, 예를 들어 출시 가격이 11만 9천 원인 운동화가 프리미엄이 붙으면 38만 8천 원, 뭐 40만 원 이렇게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
와.
그렇다면 뭐 27만 원 넘게 시세 차익을 보는 거죠.
네.
지드래곤하고 한 스포츠 브랜드가 협업을 해가지고 21만 9천 원짜리 운동화를 만들었는데 그게 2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고 하니까
<gasps>
이야.
수익률이 굉장히 높죠.
와.
그래서 이런 resell 투자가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네, BTS 지인 없나요? BTS 물건들 이렇게 해가지고 팔면 좋겠다.
BTS. 그러니까요.
아, 아미예요?
연락 주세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또 들은 게 그 신문에서 가수 솔비 있잖아요.
네. 네네네.
직접 그림을 그려서 거기에 저작권까지 음악까지 붙여서 이렇게 판매를 했던 그런 사례도 있었는데 실제로 좀 예술품에 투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요.
아, 네네. 음.
그렇죠. 예술품을 이제 예술로 보는 경우가 있고 투자 상품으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 내가 어느 화가한테 액자를 하나 받아와서 식탁에 걸어놨어요. 근데 그 그림을 볼 때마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냥 밥이 소화가 잘 되고 그러면 그거는 그냥 투자 자산이 아니라 사용 자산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 작가가 내일 모레 어떻게 잘못되거나 이 작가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 그린 유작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작가가 죽고 난 다음에 값이 갑자기 천정부지로 뛴다.
그렇죠.
이럴 때는 투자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이게 이제 그 예술 작품에 대한 투자인데 이 예술 작품 투자뿐만이 아니라 또 조각 투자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의 투자 대상군을 여러 가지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막 1억짜리, 2억짜리를 한 번에 본인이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공동 소유하는 거예요. 공동 소유하면서 소유권을 조각처럼 배분해가지고 물건은 점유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시계 같은 거 특히 우리 고가의 시계들 많이 있는데 그런 고가의 시계가 막 1억 정도, 2억 정도 하는데 이게 자산 가치가 몇 년이 지나가면 또 2억, 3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래서 20명, 30명, 많게는 한 200명까지 모여가지고 작은 돈으로 조각처럼 투자해가지고 나중에 그게 많이 자산 가치가 올라갔을 때 판매해서 수익을 얻는 방법으로 이런 조각 투자가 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와.
류미정 아나운서가 말씀하신 아트테크, 이것도 조각 투자와 비슷한데요. 여러 사람이 미술품을 공동 구매해서 가격이 오르면 수익을 나눠 갖거나 갤러리나 백화점 등의 작품을 임대해서 임대 수익을 챙기는 구조인데 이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고, 하지만 이런 부분들 뭐 다 좋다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꼼꼼히 따져보시고 공부해보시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아니, 대체 투자라고 해서 뭐 한두 가지 생각했는데 굉장히 좀 다양하네요, 방법들이.
음.
이 밖에도 또 다른 대체 투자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황무지 투자라고요.
네?
예, 황무지, 예, 황무지.
황무지 투자.
황무지 쓸모없는 땅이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이게 어떻게
예, 황무지, 예, 그렇습니다.
황무지?
투자를 하죠?
<laughs> 기후변화가 요즘에 이제 많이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이 중요해지면서 황무지 투자도 나름대로 가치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네. 음.
과거에는 환경 보호 차원에서 단순히 땅을 매입해서 보존하는 게 인기였다면 요새는 척박한 땅을 경작해서 아예 생태계를 복원하려는 시도가
어.
아.
생겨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는 투자의 목적이라는 게 뭔가 당장 어떤 경제적인 가치를 따지는 재테크보다는 환경보호 이쪽에 더 무게가 실리는 그런 방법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게 가치가 좀 가치와 내가 부합하는, 수익과 가치가 부합하는 경우에는 이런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죠. 최근에 ESG라고 해서요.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이렇게 합한 말인데 이게 강조되는 분위기입니다. 기업들도 소비자들도 친환경, 착한 소비 이것을 또 최고의 가치로 놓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 투자 트렌드에서 이런 황무지에 투자해서 땅을 가꾸는 등 지속 가능한 투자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네.
한 다국적 컨설팅 회사의 대표는 많은 투자자가 부동산 내 ESG 요소를 고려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확실히 좀 착한 소비의 일환인 것 같긴 한데 실제 뭐 이게 혹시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도 한가요?
황무지 투자라고 하면 왠지 왜 우리가 느낌이 싹 밀어버리고 건물 짓고 <laughs> 놀이동산 지어가지고 그거 빨리 돈 받아 입장료 받아가지고 수익 올려야 내
그러니까. 네.
네.
돈에 배당도 들어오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느낌에.
그쵸.
그런데 황무지 투자나 산림지를 소유한 산림에서 나는 자원을 활용하는 업체로 구성된 펀드에 투자하는 산림지 투자는 투자 트렌드에도 부합할 뿐만 아니라 이런 게 있어요.
음.
다시 한번 자연으로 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꿔서 목재나 광물 등에 대한 자원 수요가 계속 꾸준히 수요가 있으니까 그 수요에 발맞춰서 그거를 다시 자연으로 되살려서 그걸 가지고 광물과 목재 등을 재배해가지고 그거를 투자자에게 배당으로 나눠주는 그런 투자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이런 황무지 투자는 어떻게든 우리가 뭐 되게 소액 투자를 이야기를 좀 앞에 했으니까 좀 적은 돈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죠. 적은 투자로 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또 대한민국에는 황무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예, 이건 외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꽤 많은 비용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투자법인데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이 이번에 국민연금도 이제 국민의 돈을 가지고 연금을 만들어서 줘야 되기 때문에 운용 방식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중에서 국민연금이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기 위해서 대체 투자도 많이 늘리고 있는데 이번에 이 산림지를 새 투자처로 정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영국 산림지 투자 전문 운용사인 스태포드 캐피탈의 9번째 산림 전문 펀드에 투자를 결정했고요. 산림지 투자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국민연금 투자 철학에 부합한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투자 관점에서도 매력적이라고 해서 기금 수익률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국민연금 관계자가 이렇게 인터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의미도 있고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뭐 술도 그렇고 예술품도 그렇고 황무지 투자까지 대체 상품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것
맞아요. <laughs>
네.
같은데 그 배경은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주식시장의 변동성, 그다음에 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수집과 이런 정보를 내가 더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심도, 아까 저작권 투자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음.
네.
관심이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막상 그 주식시장에서 그냥 내가 뛰어들어가는 것보다 내가 관심 있는 것에, 그리고 뭐 스포츠나 이런 또 패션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리셀 투자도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위험은 최대한 줄이면서 예금 금리보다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이 투자 방법으로 대체 투자를 포함한 자산 배분 전략을 좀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금융시장은 다양한 이유로 호황과 불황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리고 거품과 폭락도 반복하고 있죠. 이런 부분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산 배분 투자는 이런 시장의 출렁임에 대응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하나의 자산이 아니라 다양한 투자처를 마련해 놓고 내가 대체할 수 있는 부분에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재미있는 투자 이외에도요. 보통적으로 이제 우리가 자산 배분 전략이라고 한다면 주식이나 국채, 해외 주식, 해외 국채, 대체 투자, 이렇게 현금성 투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라고 하는데 한 가지만 다 가지고 올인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를 나누어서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고, 하나가 잘못됐을 때 나머지 부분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또 하나가 또 잘 되면 그 잘된 부분의 수익을 가지고 앞으로 오를 수 있는 것에 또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따지더라도 투자 폭은 굉장히 넓히고 방법도 여러 가지로 넓히면서 그 방법 중에서 대체 투자도 하나의 포트폴리오 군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금도 대체 투자 중에 하나인 거네요.
우리 지난주에 금 관련된 얘기했는데 제가 금 얘기해서 그런가 지난주 월요일 날 하고 나서
맞아요.
네.
한 주 동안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또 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오는데 그분들이 보는 것 같아요, 이거를.
오.
그래서
그러니까 권도형 대표님이 약간 리딩하는 분 아닐까요?
그런가 봐요.
그분들을?
항상 이거 하니까 또 나올 것 같아요, 또.
야.
예, 그런 느낌이 좀 느낌적인 느낌이 오고 있습니다.
오. 저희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예, 좀 바라볼까요?
네.
앞으로 계속?
전문가들 중에 전문가, 권도형 대표님과 함께하는 돈을
예, 네, 좋습니다.
네.
예, 오늘 칭찬이 많이 나오네요.
잡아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저만 해도 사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흥미나 관심이 있는 분야에 투자를 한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뭐 운동화를 좋아하는 분들은 운동화에 하고, 저처럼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은 또 음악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떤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투자 중에 하나였는데, 혹시 권도형 대표님도 대체 투자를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지금 현재 제가 대체투자 하고 있죠.
네.
하고 있어요.
오.
저는
어떤 거?
어떤 거?
수집을 조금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어떤 거죠?
우와, 어떤 거 하시는데요?
예, 저 가방을 좀 좋아해가지고 가방을 좀,
우와.
명품 가방인가요?
예, 명품이죠, 당연히.
아.
예, 지나가는 길에 산 가방이 자산 가치를 나중에 얼마나 줄지 모르잖아요.
이야. 와.
네.
그래서 일정 가격이 있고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는 부분들은 좀 모아놓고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네.
저는 궁금한 게 이제 뭐 가방도 그렇고 운동화도 그렇고 이제 물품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왕왕 계시잖아요.
네, 예, 네, 네,
그런데 그러면 이제 가방을 나중에 이제 더 좋은 가격이라든지 어느 정도 보장된 가격에 팔려면 그 상태도 굉장히 잘 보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이게 사용자산과 투자자산에 이제 갈림길에 서는 거예요.
네네.
이걸 내가 사용해서 마음이 편하고 내가 오늘 이렇게 가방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나 이런 거 들고 있어 라고 보여주면 사용자산인 거예요.
네, 자랑하고. <laughs> 네.
근데 예쁘게 매일매일 닦고 어떤
닦고.
각도 잡고.
장 속에 들어가 있어서 바라보면서 그래
전시용.
<laughs>
잘 되라 잘 되라 이렇게 쳐다보면 그게 투자자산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산과 사용자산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
네.
특히 대체 투자에 대해서는 신발도 무조건 값이 오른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참 신고 냄새 나는데 그거 바꿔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사용자산과 아까 빗대어서 말씀드린 건데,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요. 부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자?
그냥 뭐 정의를 아무렇게나 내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 제약이 없는 사람.
그냥 돈,
제약이 없는 거 좋습니다.
제약이 없는 사람.
예.
저는 돈 때문에 걱정을 하거나 끌려다니지 않는 상태.
아, 좋아요. 저는 뭐 깊이 고민해서 제가 부자처럼 생겼나 봐요.
네.
제가 <laughs> 지금 너무 뭐 코로나 때문에 강의도 많이 없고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도 열심히 준비하고 일주일 동안 이 방송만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냥 생긴 거는 되게 부자처럼 생겼나 봐요. 그래서 부자학 강의가 간혹 들어와요, 저한테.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물어봐요.
오.
부자가 뭡니까? 강사님 하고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저는 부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입원이 다양한 사람.
아.
내가 뭐가 하나 잘못되더라도 다른 수입원으로 내가 또 살 수 있어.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 맞습니다. 책을 굉장히 많이 읽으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내가 여러 가지의 파이프가 있어서 내가 하나의 파이프가 막혀도 다른 파이프로 계속 살아갈 수 있는 수입원이 다양한 사람. 그래서 저는 이 대체 투자도 그런 투자의 하나예요. 주식도 있고 채권이 있잖아요. 근데 대체 투자도 나에게 소액의 재미거리를 주고 수익을 줄 수 있다면 또 하나의 수익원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익과 배당 여러 가지 이자 소득도 필요하지만 근로소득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소득을 함께 얻을 수 있는 게 하나 부자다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어디 길 가다가 제가 이제 투자한 노래가 길에서 나오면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야.
네, 들어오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예, 그렇죠. <laughs> 아, 그래요?
네.
조서연 아나운서 부자네요. 파이프라인
좀 부자죠. 파이프라인
예, 예.
많잖아요, 지금. 다 꽂아놨죠.
일단 있어요. 일단 있어요.
수입원이 다양한 여성으로, 예, 예,
어떻게 될지. <laughs> 굉장히 소액이라는 게
좋네요.
예.
조금 슬프네요.
재테크 소녀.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런 대체 투자가 이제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구성하는 좋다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좀 주의해야 될 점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리스크는.
중요한 건 이제 직접적으로 내가 그 음원에 투자한 게 아니라 그 음원을 소유한 회사에 투자를 했다.
그렇죠.
근데 그 회사라면 그 회사가 인가받은 금융회사인지, 왜냐하면 돈이 오고 가는 거니까 보통 음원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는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펀드로 해가지고 금융기관에서 돈을 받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금융당국에서 인가를 받은 금융회사인가를 먼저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다. 그리고 예금자 보호, 투자니까 당연히 예금자 보호가 안 되겠죠. 그래서 예금자 보호가 안 되니까 소액으로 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리고 투자니까 당연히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계속 음악을 들으면 좋겠는데 그 음악이 나왔다가 바로 또 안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 신발이 안 팔릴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값이 오르지 않을 수가 있고, 또 위스키 값이 잘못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원금 손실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투자의 금전 손실이 발생하고 있고 법적 조치도 어떻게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보호도 받을 수 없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주식 등에 비해서 환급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 묶여 있는 돈이죠. 예, 그런 부분들 우리가 주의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 면에서 좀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투자다 보니까 대상에 대해서 좀 잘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결정하더라도 체크 포인트가 있다면서요.
그럼요. 이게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잖아요. 항상 뭐 사서 누가 잘 됐다더라 하는 그 하나만 가지고서 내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오르고 내리고 투자처는 항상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그 오르고 내리고에 대한 주기를 내가 보고서 내가 조금 지금 많이 떨어졌을 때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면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많이 올라갔으면 내가 뺄 수도 있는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뭐 한 번 묻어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쳐다봐야 되겠죠. 그거를 주기적으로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뭐 매일매일 쳐다본다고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내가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류미정 아나운서는 이제 대체 투자를 한다면 어떤 걸 좀 해보고 싶으세요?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황무지 투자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어차피 내가 지금 자산으로 땅을 소유할 수는 없으나 대리만족과 그리고 뭐 좋은 일이니까
네,
그쵸.
황무지 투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 조서연 아나운서는 추가로 뭔가 내가 더
네.
네.
해보겠다, 도전하고 싶다 한다면 어떤 거 있어요?
저는 최근에 고 이건희 회장 컬렉션이 굉장히 이슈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예술 작품을 한번 소유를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워낙
아.
고가여서
고가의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분산 쪼개서 아크테크, 조각 투자로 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각 투자로. 네.
오늘 방송 보시고 바로 또 이제 인터넷 검색하시면서 공부를 하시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검색을 하다 보면 항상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요. 우리가 최고예요. 우리가 가장 잘했어요 라고 하는 것에 너무 혹해가지고 또 잘못되면 이 대체 투자에서 항상 또 금융사고나 사기가 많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맞아. 맞아요.
과거에 한번 우리 사기 얘기하면서 돼지 펀드 얘기한 적 있잖아요.
네.
돼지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그 새끼가 또 새끼를 낳고 그래서 이 새끼한테 투자를 하고 이 돼지한테 투자를 해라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그게 그냥 말로만 들으면 벌어질 수 있는 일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돼지에다가 내 이름 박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우리가 항상 내 이름을 새겨 넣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법적으로 나중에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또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 보시고 나도 한번 대체 투자 해볼까 하는 분들께 조언을 좀 짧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저는 투자를 한다는 것은 곧 고통을 안고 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laughs> 올라갔을 때는 올라갔을 때로 기쁘지만 <laughs> 떨어질 때는 떨어질 때의 고통이 있거든요. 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투자는 항상 최근에 너무 이게 시기적으로 짧은 시기만 바라보고 투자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누가 잘 됐다더라. 누가 뭐가. 그리고 최근에 뉴스나 이게 트렌드도 보면 누가 짧은 기간에 확 잘 된 것에 대해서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라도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 3년, 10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게 정말 괜찮은 투자인지 한번 바라보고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시류에 타지 말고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면서 투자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드릴 건데요. 미국 주식에 열광하는 이유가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올라서 미국 주식에 많이 투자를 합니다. 근데 20년간 그 시간을 늘려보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한국 주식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우리가 단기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서 장기적인 시각과 공부를 병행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꼭 짚어드리고 싶습니다.